안녕하세요. 글쓰는 복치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요새 여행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쪽에는 영상을 활발하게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글쓰는 복치 채널은 조금 소홀하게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켜봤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과제를 하고 있는데요. 희곡 쓰기 과제를 하고 있어요. 희곡 전체를 쓰는 건 아니고 장면 하나를 쓰면 되는데 지금 캐릭터 창조를 해야 되는데 어, 생각이 안 나서 계속 딴짓을 한 지 한 시간째입니다. 이제 진짜 써야 돼요. 왜냐면 오늘이 과제 제출 마감일이거든요. 한번 오늘 희곡 장면 쓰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과제 주제가 뭐냐면 어느 날 똑똑똑이라는 제목인데 어떤 방이든 건물 안에 누군가가 있는데 한 인물이 문을 똑똑똑 이렇게 두드려요. 그러면 다른 인물이 누구세요? 이렇게 대답을 하면서 시작되는 희곡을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 에이포 용지 한 네 장 분량으로 만들면 되는데 그래서 분량이 길지는 않아요. 시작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떤 캐릭터를 등장시키면 좋을까? 지금 고민하는 중입니다. 아무 생각도 안 나. <laughs> 한번 어떤 캐릭터를 만들면 좋을지 책을 참고해 보도록 할게요. 요 캐릭터 만들기의 모든 것이라는 책이 있는데 일 권은 긍정적인 성격 편이고 이 권은 부정적인 성격 편입니다. 요거 갈등을 아무래도 만들어야 되니까 부정적 성격인 캐릭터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책을 한번 살펴봤는데 요 낭비벽이 있는 성격? 요런 캐릭터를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심하게 낭비를 하고 소비를 하는 캐릭터가 있고 그거를 막으려고 하는 가족이나 친구 같은 캐릭터의 대립을 그리면 재밌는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요? 제가 쇼퍼홀릭이란 책을 좋아하는데 쇼핑 중독에 걸린 주인공이거든요. 되게 유쾌하고 밝은 캐릭터라서 주인공이 막 이렇게 낭비하고 답답한 짓 하면은 몰입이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주인공 성격이 되게 사랑스러워서 주인공을 끝까지 보게 되는 그런 책이었는데 그런 캐릭터를 하나 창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구상을 해볼게요. 간단하게 캐릭터 두 명의 성격과 설정을 해보았어요. 그러면 이거를 바탕으로 한번 글을 써보도록 할게요.
총 사 페이지 다 썼습니다. 예! <laughs> 막상 쓰기 시작하니까 잘 써지네요. 장면 하나를 쓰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떤 장면을 썼냐면 오솜이라는 여자 주인공이 있고 김민수라는 남자 주인공이 있는데 둘은 삼 년 사귄 커플이에요. 이제 결혼을 약속한 사이인데 소미는 완전, 어, 쇼퍼홀릭이고 과소비를 심하게 하는 친구고요. 민수는 평범하게 직장 다니면서 저축도 꼬박꼬박하고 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근데 소미가 방에서 신나게 택배를 뜯고 있는 모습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때 누군가 문을 두드려요. 똑똑똑 문을 두드리는데 누구세요? 하니까 택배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소미가 신이 나서 밖으로 나갔는데 사실은 민수였던 거죠. 그래서 민수가 소미 우편함을 뒤져가지고 카드 명세서를 찾는데 엄청나게 많은 카드 빚이 있는 거를 또 알게 된 거죠. 둘이 싸우게 됩니다. 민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미를 엄청 좋아해요. 소미가 과소비를 하긴 하지만 성격도 밝고 착하고 엄청 예쁘다는 설정이거든요. 그래서 민수는 소미랑 결혼을 하고 싶고 소미도 민수를 사랑하는데 과연 소미와 민수는 결혼을 할 수 있을 것인가가 이 희곡의 극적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냥 이대로 스토리를 진행하면 너무 뻔하잖아요. 좀 그래서 어떤 요소를 집어넣었냐면 소미가 유튜브를 시작하겠다고 선언을 해요. 근데 민수는 경악을 하죠. 왜냐하면 소미가 일 년 동안 이미 유튜브를 하고 있었는데 구독자가 이십구 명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퇴사까지 하겠대요. 그래서 굉장히 절규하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소미는 그 앞에다 대고 되게 해맑게 어, 나 어제 구독자 삼십 명 됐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의 계획을 이렇게 주절주절 읊으려고 하는데 민수가 이제 화가 나서 방을 나가버리는 걸로 일막이 끝이 나는 장면을 썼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아직 생각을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소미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일어나는 일들을 조금 코믹하게 그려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 희곡은 코미디로 잡았습니다. 여튼 과제를 다 썼으니까 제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